아, 그때 좀 생각 좀 더 할걸. 근데 이게 안 주워 담아지더라니까. 내가 해봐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자, 올해 2021년 우리 양띠분들의 이 금전운을 좀 알아보고자 하는데, 좀 대박이 날 수 있게 선생님들 팁을 하나씩 알려주세요.
자, 일단 그 밑에 그 좀 깔아줘 보세요. 일단은 띠별 운세니 개인 견차가 있습니다.
네.
라고.
네.
일단은 총체적인 운부터. 신축년은 조금 인내가 필요하죠. 살짝은. 양띠 여러분들 4월, 5월, 6월 뭐 이게 중요한 것 같진 않고 제가 제 맘대로 주제를 좀 바꿔서 <laughs> 그러니까 상반기, 중반기, 하반기를 놓고 봤을 때 어차피 상반기는 지금 현재 진행형, 중반기는 다가오고 있고 뭐 하반기는 미래죠 이제. 근데 신축년 자체의 양띠 올해가 백소해고, 그쵸, 흰소해가 있고, 근데 좋지만은 않을 수 있다가 먼저 나가요. 그러니 금전운만 여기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금전운은 내가 결실을 맺어서 내가 결과값을 창출을 해서 내 주머니로 쏙 하고 들어오기에는 그거는 조금 빠른 감이 있고 이른 감이 있다라고 나온다는 거죠. 총체적으로. 그러면 이걸 예를 들어서 30대, 40대, 50대 양띠 여러분들은 그럴 수 있겠지만 20대 우리 학생들도 있잖아. 그쵸? 19에 계미생 양띠들 또 지금 한창 수능입니다. 그쵸?
네.
지금 원래 이제 수능을 준비해야 돼요.
네.
또 그걸로 인해서 부모님들 걱정이 천태만상이실 거고. 자, 그러니 말씀드리는 거는 인내와 끈기와 노력을 가졌을 때 하반기에 가서는 결과가 나쁘진 않을 것이다. 그러나 상중반기에 내 마음이 혼란스럽고 내 마음이 흔들리고 내가 안정이 안 될 수 있는 운이 함께 들어오는 걸로 보셔도 돼요. 금전운이 아닌 학업의 운으로 봤을 때. 그리고 31 신미생 양띠분들, 그런 다음에 43 기미생 양띠들, 그 다음에 55 정미생 양띠 여러분, 그리고 67의 을미생 양띠 여러분, 마찬가지 동일합니다. 조금은 인내의 시간을 가져주자라는 시기고, 시기상조라는 말이 있듯이 변화 변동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섣불리는 하지 마시고 금전의 어떤 우리가 이런 게 있어. 한국 사람은 급해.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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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심었으면 빨리 답이 나와야 돼. 일단 제가 그래요. <laughs> 그런 것들 자체를 조금만 한 템포만 쉬었다 가셔야 돼요. 나쁜 게 아니야 여러분. 절대 나쁘진 않지만 쉬어서 갔을 때 그 결과를 더 많이 창출할 수 있으니 지금은 잠시 잠깐 조금, 그렇죠, 인내.
숨고르기네요.
인내가 맞다니까. 인내. 쉽게 얘기하면 물을 줬잖아. 이게 이제 커야 돼. 근데 크기 전에 막 뽑으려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아시겠죠?
아, 네네.
얘네들 이제 싹을 틀 때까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해서 나쁜 건 아니시다.
특히 또 그러면 이번 해에 올해 금전적으로 뭐 금전을 지키기 위해서 좀 조심해야 될 행동들 뭐 몇 가지 있을까요? 양띠분들.
일단은 문서 이동이 제일 클 거예요. 그 다음에 직장의 큰 직업 이동, 회사 자체를 이동한다든지 그런 큰 결정들은 조금만, 왜냐면 급한 밥에 체해요, 사람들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천천히 잡사도 돼. 굳이 내가 그 결정을 오늘 안 해도 되는데 꼭 사람들은 오늘 한다? <laughs> 오늘 해서 아, 그때 좀 생각 좀 더 할걸. 근데 이게 안 주워 담아지더라니까. 내가 해봐서 그래요. 근데 이제 과감해야 될 때도 있죠. 근데 저는 이제 그 조절이 안 되는 건데, 저는 그렇게 살아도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렇게 사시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 진짜예요.
진심 어린 <laughs> 부탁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맞아. 다 쳐보고 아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조금 인내하고 키워서, 잘 키워서 잡아먹으라는 소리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힘내세요, 양띠 여러분들.
선생님 오늘 양띠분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포인트를 좀 잡아주시고 주의할 점도 짚어주셨죠. 다음에 저도 좀 짚어주세요, 선생님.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네. <laughs> 그러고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
네, 네, <laughs> 감사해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